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 티비 대표 안병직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퇴근하여서 집에서 이렇게 이제서 찍습니다. 그 정도 바빴다는 거죠. 오늘 새벽 말씀은 삼척중앙교회에서 양한모 목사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칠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요. 아, 제가 제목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이스마엘이죠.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족보로 모세 오경을 근거하여서 쓰여졌으며 그곳에는 여성분들의 이름이 드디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여성분들 이름 한 분 한 분을 보면 아, 그 정상적인 어떤 유대민족의 귀족 이런 것이 아니라 약간 문제성이 있는 사람들이 나오죠. 자, 그럼 오늘 나오는 이 사람 누군가요? 바로 하갈을 한번 볼까요? 자, 본문에 최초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여자로서 하갈이 나옵니다. 이 하갈은 이집트 사람으로서 여종이죠. 그런데 주인인 아브라함의 첫째 아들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사래의 미움을 받게 되고 도망을 가게 되고 이런 일을 하죠. 근데 그 도망을 갈 때에 그 축복을 받으면서 하나님에 대한 이름을 이 하갈이 짓게 됩니다. 뭐라고 짓습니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십삼 절에서 이렇게 나오죠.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뭐죠? 엘로이입니다. 엘로이. 그래, 하나님의 많은 이름들 중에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첫 명명을 한 사람이 바로 하갈이라는 것이지요. 자, 그리고 그는 여호와께서 내 너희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라는 뜻으로 그 아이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으라는 그 이름까지 받는 거죠. 이게 이 하갈 대단한 여자입니다. 그 외에도 다른 여자를 나오는데 밧세바도 그렇고 다들 하여튼 정상적인 여자는 별로 없습니다. 자, 여호와께서는 그녀에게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래서 단순한 어디 출신인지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에요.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너는 바로 너 여주인 사래의 소속이다. 다시 돌아가라. 그러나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그 확답을 받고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이처럼 하갈은 이집트 사람으로 종이지만 아브라함의 첫 아들을 낳고 또 뭐라고 확답을 받죠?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는 십 절의 약속을 받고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사래에게 속한 사람으로서 그 복종하라는 그 말씀까지 듣고 또 순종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뭘 뜻하고 싶은 것일까요? 이처럼 우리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하고 우리는 주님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갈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사래에게 돌아갔듯이 우리 또한 주님의 소속임을, 하나님 아버지 소속임을 알고 담대히 그 보호하심을 믿고 살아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듣고 사실은 제가 강원도 쪽 출장을 가면 삼척 중앙교회 가서 새벽 예배를 드린 지가 제법 오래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가다 보니까 원래 새벽 예배 멤버들이 그렇잖아요. 제가 가면 이제 압니다. 이제는 아예 관리 집사님도 알고 목사님도 알고 그 피아노 반주를 사모님이 하시거든요. 사모님도 저를 알고. 그래서 이번에도 어, 이 주간 출장도 있어 해외 출장도 있고 해서 감사한 봉투를 준비를 해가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담임 목사님께서, 김희성 담임 목사님께서 쓰신 책 또 선물로 올려드리고 그렇게 강대상했습니다. 그러면 늘 양호 목사님 마지막에 기도를 해주십니다. 오늘도 저에 대해서 이름은 말하진 않습니다. 늘 저는 어떻게 되냐, 늘 출장을 와서 새벽 예배를 드리는 사람으로 그 섬기는 교회를 또 잘 충성된 종이 되고 오고 가는 길 모든 걸 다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멘으로 함께 화답해 주십니다. 어제부터 일박 이일 제가 출장을 갔다 왔습니다. 왕복 팔백 킬로미터를 운전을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팔백 킬로미터 하면서도 너무나 편안했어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늘 함께 해주시고 앞서 행해 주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출장에 새로운 아이템도 또 얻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고 그거 판매글을 준 딜리시스 컬처 밴 대표도 아, 그 친구 정말 대단한 믿음의 청년입니다. 그 친구에게 내 판권을 줬는데 벌써 백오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면 이 천오백 마리거든요. 주문이 왔어요. 믿고. 자, 믿음의 자녀들이 행체 연합할 때는 하나님 아버지께 다 미리미리 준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왜냐? 저는 알거든요. 저는 알거든요. 하나님 아버지께 늘 보호하고 계심을 알기 때문에 간띠가 부어간다 아닙니까? 샬롬 평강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시간 이제 이거 찍어놓고 이제, 어, 금요 오늘 은사 집회는 목자 예배, 목자 교육이 있습니다. 이제 바로 교회를 갈 겁니다. 항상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의 그늘 앞에 살기를 원하는 안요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